이데일리 스타인 김은구 기자, MBC 놀면 뭐하니? 이천이십일 동거동락이 세대를 초월하고 추억을 소환한 게임들로 안방의 예능의 진면목을 동거동락의 백미인 MC 유재석의 업그레이드된 철가방 퀴즈부터 괴력 힘영지 이영지의 순도 백 퍼센트 웃음 하드캐리가 재미를 선사했다. 이십 일 방송된 MBC 놀면 뭐하니? 연출 김태호 윤혜진 김윤집 장우성 왕종석 작가 최혜정 에선 이십 년 만에 돌아온 이천이십일 동거동락의 두 번째 이야기가 공개됐. 과거의 추억을 소환하고 재미를 끌어올린 방석 퀴즈부터 개그계 피카소 하준수의 그림 퀴즈, 승부욕을 폭발시킨 오 마이 줄이야, 세대를 초월한 보자보자 고민을 말해보자 게임 등 이천이십일 동거동락만의 새로운 코너들까지 MC 유재석의 명불허전 진행력과 열두 명 멤버들의 환상적인 조화가 빛을 발했다. 이십일 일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번 놀면 뭐하니? 는 수도권 기준 일 부 팔 점 영 퍼센트, 이 부 구 점 육 퍼센트의 시청률로 동시간대 일 위를 기록했다. 최고의 일 부는 에이치앤에이치 주식회사의 마음 배송꾼 러브유의 첫사랑 찾기 예고 장면 십구 시 사십사 분으로 수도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지난주 꼬리잡기에 이어 추억의 방석 퀴즈가 소환된 가운데 쫑팀과 제팀 멤버들은 기상천외한 오답 퍼레이드를 펼쳤다. 해맑은 매력의 이달의 소녀 추부터 종라인 선두주자 조병규, 상큼발랄 매력의 김혜윤, 비주얼의 승부욕까지 겸비한 더보이즈 주연, 속사포 랩으로 퀴즈까지 접수한 래퍼 이영지 등은 새싹 예능 유망주다운 맹활약. 장외 퀴즈 대결을 펼친 탁재훈과 이를 저지하기 위한 MC 유재석의 티키타카는 방석 퀴즈의 흥을 돋웠다. 또 방석 퀴즈의 백미인 철가방 퀴즈에서는 현란한 타자급 손기술로 멤버들의 혼을 쏙 빼놓는 MC 유재석의 활약이 돋, 과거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유재석의 철가방 매직에 멤버들은 감탄을 쏟아냈다. 탁재훈은 유재석이 철가방 실전훈련을 위해 진짜로 배달을 했다고 한다며 믿거나 말거나 발언을 보택. 보너스 그림 퀴즈 대결에선 개그계의 피카소 하준수가 출격했다. 하준수는 제시의 개성이 절묘하면서도 코믹하게 담겨있는 재치만발 캐리커처를 선보여 현장을 초 콧구멍만 그려도 나대자, 홍현희, 임을 한눈에 알 수 있는 하준수표 마성의 캐리커처의 멤버들은 천재다, 대박이다라고 감탄을 했다. 그가 즉석에서 그리는 김범수, 박명수, 김숙 등 인물 캐리커처는 대폭소를 자아냈다. 양팀이 동점을 이룬 상황에서 줄다리기와 심리전을 결합한 오마이주리아 게임이 펼쳐졌다. 종팀 구십팔 년생 주연과 일 대 일로 붙은 제팀 육십팔 년생 탁재훈은 힘겨루기에서 만신창이가 됐는데 주연은 달려가 죄송합니다라고 깍듯이 인사, 풋내를 자아내. 제 팀의 데프콘은 대적 불가 괴력을 뽐냈고 김혜윤 역시 줄을 꽉 붙잡은 채 깡 넘치는 승부욕을 드러냈다. 특히 괴력을 선보인 힘영지 이영지의 투혼과 근성은 종팀 나대자, 홍현희를 멘붕에 나대자, 홍현희는 영혼까지 끌어가더라.
젊음에 장사 없다고 놀라워했다. 조세호 역시 상대팀의 힘에 속절없이 내동댕이 당하는 순한 모먼트를 추가, 짠한 웃음을. 이날 취침을 앞두고 잠옷으로 갈아입은 멤버들은 익명으로 고민을 함께 나누는 보자보자, 고민을 말해보자 게임을 진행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나면 해야 할 행동 요령을 알려달라며 조세호를 연상시키는 고민에는 이동욱을 보여줘요라는 뼈 때리는 댓글이 달리며 폭소를 유발했다. 정들었나봐요. 헤어질 때 슬프면 어떡하죠? 라는 고민에 유재석은 하루 동안 잠깐 있는데 굉장히 정이 많이 든다고 말하며 공감을 유발했다. 다음 주에는 이천이십일 동거동락의 피날레를 장식할 비몽사몽 퀴즈 대결부터 엠브이피를 뽑는 모습이 공개된, 또한 봄을 맞이하며 돌아온 마음 배송꾼 러브유의 첫사랑 찾기가 예고돼 기대감을 고조시켰다. 놀면 뭐하니? 는 고정 출연자 유재석이 릴레이와 확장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유, 유, 니버스를 구축하며 올 한 해 부캐 신드롬을 코로나 시대에 잃기 쉬운 웃음과 따스한 위로를 동시에 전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